싸우자, 이기자. 아, 좀 아픈데. 한 번 더 공 남았어야 되지. 잘 됐네요, 오히려. 좋아요. 얘가 좀 힐을 못 받은 게 약간 아쉽긴 하네. 다음 공이 문제인데. 와, 세상에. 시로쿤이 은총을 내렸다. 야, 시로가 접대한다. 이게 시로? 으아! 힐을 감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감지 않았어. 치우고 갈까? 자, 여기서 더 쌓이, 여기서 딱 한, 탁! 자, 잘 싸웠어, 잘 싸웠어. 빼, 그냥 여기서. 됐어, 됐어. 잘 때렸어, 잘 때렸어. 저건, 그냥?
エンカウント。リンクします。
맞으면서 가죠. 오, 패턴은 좋네요. 겹구슬만 아니면 되는 거라. 라고 하면은 겹구슬을, 오, 아니, 패턴 뭐야? 되게 잘 나오네.
の狙いは、全て把握。
이건 어차피 이쪽에서 날라오니까 상관없고.
あなたの狙いは
사이드에서 오는 걸 이즈나가 하면 맞죠? 머리가? 됐다? 사이드로 빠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니다. 이쪽으로 오든가? 제 기억이 안 나네? 아. 어...
あなたの狙いはすべて把握しました。
아, 졸라 빠르네. 안 되네.
見つけました。
안 되겠다.
あなたの狙いは
이즈나를 때려 죽이, 이즈나를 때려 죽이자. 너무 빠르네. 맞, 맞고 해 들어가면 버티나 했는데 안 되는구나. 네, 그거 가능해요. 못할 거 없음. 쉬워서.
あなたの狙いはすべて把握しました。
다음에 여기서 나오던가? 아.
見つけました。
열아홉 줄. 리검! 어? 좋아. 잘 때렸다. 할만함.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결국은 시로가 패턴을 안 주느냐 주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 시로만 얌전하게 패턴 주면은 생각보다 쉬워요. 문제는 시로가 패턴을 주냐는 거지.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돼요. 시로가 패턴을 주는가. 다음 사이드에 오는 거는 이제 얘를 막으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죽기 전에 쏘고, 쏘고 가라. 어, 잘했어. 이러면 또 어차피 여기서 날라올 거고. 이거는 뭐 시간 초과 신경 안 쓰고 그냥 때릴게요. 깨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이것도 각도가 이거 절묘하게 안 맞거든요. 이 각도가. 피를 감아보고 기도를 해봅시다. 사네요. <laughs> 백십만 넣었죠? 보여줌. 이게 왜 되는지 보여줄게요. 어, 지뢰 세거든요. 자, 아플 거. 자, 이러면은 살짝 앞으로 가요.
具合の悪い方か ら
어, 우리의 목적은 단 하나거든요. 이 녀석.
얘만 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린 딴 애들을 신경 쓰지 않아요. 오케이. 컨트롤은 무치키만. 아, 딜 굉장히 잘 넣고 있죠 지금. 오케이. 자, 이거 약간 맞을 것 같죠? 살짝 뒤로 가요. 이러면 안 맞아요. <laughs> 자, 이러면 얼마 남죠? 십만 남죠? 이러면 설거지 할 수 있어요. 아, 끝. 죽여버리고 말겠어. 응, 총알 개잘 박혀. <laughs> 드르르륵 드르르륵. 아! 익스트림 클리어. 시록 이즈나 하루나 없어도 된다. 물론 남의 거 빌렸지만. Yes! 우승! 특! 이래도 꿀통임! 최저점 탈출. 아!